예, 연합뉴스가 1언론 2025년도 9월 24일자 기사에 1언론이 미 새 국방전략에 대만 유사시 개입 방침 포함. 대만 전쟁이 일어나면 미국이 개입할 것이라는 거죠. 산케이 미 전문가 인용 보도, 중국의 대만 제압 억지가 중요 과제. 미국 정부가 곧 발표할 것으로 전망되는 새 국방전략에 대한 대만 방위 노력을 강화한다는 방침이 담긴다고 산케이 신문이 미국 전용기를 전문가를 인용해 24일 보도했다. 이 신문은 도시 요시하라 전 미국 국방부 정책고문 인터뷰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이 새 국방전략에서 미국 우선과 힘에 의한 평화 등 두 가지 개념을 기본으로 삼을 것이라고 전해졌다. 이어 미국 본토 방위와 차세대 미사일 방어망을 골든돔을 추진한다. 중국의 대만 제압 억지는 단순히 중국에 대한 군사 능력 강화뿐 아니라 중국이 실제로 군사력을 동원해 대만을 침공하고 상륙작전을 개시할 경우 미군이 개입해 중국의 목표 달성을 저지한다는 구체적 시나리오가 담긴다고 산케이는 전했다. 우리는 이게 남의 일 같지 않는 것이 대만을 이렇게 군사를 동원해서 대만에 상륙했을 때는 그 누가 가겠어요? 트럼프가 지금 주한미군의 한국을 위해서 4만 명이 주한미군이 갖다가 한국에서 위험한 상태에서 있다고 이렇게 거짓말 치는데, 주한미군이 22만 8,500명이 있죠. 그 가족들까지 다 세가지고 4만 명이란 거예요. 그리고 지금 9배의 주한미군 주둔비를 내라고 이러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대만이 전쟁이 일어날 경우에 미군이 개입하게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주한미군은 돈은 한국한테 받아먹고 오키나와 가서 일본하고 중국하고 영토 분쟁으로 전쟁 위험이 상당히 많은 일본 오키나와 가서 일본 군대하고 같이 연합훈련하고, 주한미군은 또 인도 태평양 연안국가들에 가서 전부 그 중국과 영토 분쟁이 있는 필리핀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여러 나라들과 이 방위 훈련.